복시! 어퍼컷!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즐겜유저 만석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서든패스 이천이십 시즌 쓰리에서 얻을 수 있는 십사 레벨 서든패스 보상이죠, 호크 영구제 선택권 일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크 영구제 중 자신이 획득하고 싶은 영구제를 백 퍼센트 획득할 수 있는 선택권 아이템 사용. 어, 총 네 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육십만 렙을 찍으면은, 어, 총 두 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에이케이 백삼이랑 그리고 M4A1 호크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선 라플은 제가 초보기 때문에 M4A1 아이에스 호크 한번 리뷰를 진행을 해볼게요. 자, 우선 수압 사운드입니다. 이렇게 총기에 불빛이 아주 세련되게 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무제한 탄창에다가 소음기까지 완벽합니다.
Headshot! Double kill.
어, 뭔가 탄창 집어넣을 때 굉장히 빨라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요.
Headshot!
이거 바로 갓모드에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아, 아침에 방이 너무 없네요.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듀오로 좀 할게요. 듀오 하다가 갓모드 방 나오면 바로 가야지. 요스.
미션 성공.
요스. 어, 바뀌는 감이 상당한데요?
레드팀 승리.
이렇게 패스하고. 와, 헤드까지? 그럼 거의 방이죠. 둘, 셋, 빵. 끝. 안 맞네. 엥? 패스. 마차. 바로 가고 점프! 돌아. 오, 미쳤나봐. 저번에 파마스 한번 들어봤거든? 근데 반동 진짜 너프 먹었어도 진짜 없긴 하더라. 뭔가 엠포가 좀 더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마서
First kill.
피를 좀 깎아놔야 돼, 여기서.
Headshot.
오백까지 깎았죠? 오게 만들어. 에이! <laughs> 나이스. 아, 무한소리탄. 그래, 초반만 여기 poking을 해주고, 어차피 들어올 건 무적밖에 없거든요. 무적밖에 못 들어와. 들어가세요! 아니 아니. 어, 여기 잡았네. 나이스. 부활이라서 이렇게 좀 당당했구나.
탄이 설치됐습니다.
투신가 보다. 설치가 기다려야지. 입니다. 헤헤, 나이스. 블루팀 가야겠네. 좋았어. 나이죠? 와, 이거 소환됐으면 진짜 개똥이다.
First kill. 수류탄 투척 사라져라.
맞아. 나이스. 어, 어떡하냐. 뭐야, 닉네임 똑같네. 개웃기네. 있죠. 빵. 가고요. 바이. 헤. 안 뛰어. 야, 그래도 라플은 참 좋은 것 같아. 스나처럼 한 발 못 쏘면 망하진 않잖아요, 거의. 삼건이 약간 커버해주긴 한데, 스나도. 참, 라플 좋다니까. 아, 두시네. 응, 아우.
미션 실패.
와, 방이 진짜 이거 하나밖에 없어. 돌아다녔는데 미치겠다. 듀오도 방이 없고 갓모드밖에 방이 없냐. 갓모드 그것도 하나. 다섯 명이 끝이야. <laughs> 미치겠네 이거. 아무것도 못하냐. 어? 이 방은 들어오지 않으려 했건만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 바로 A지. 헤드 마우스는 무조건 이기거든요. 사람도 없어가지고. 오! 이거 이겼다. 이거 내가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laughs> 아이, 빨리 이거 지금 M4A1 아이에스 호크의 힘을 좀 봐야 되는데 뭐 백팔 왜 또 나오죠? 어휴, 갇, 갇혔네요 니마. <laughs> 여기 쌍둥이 쌍둥이 친구한테 가야겠구만. 이거 도와줘야겠구만. 부활. 아우, 스피드.
First kill.
무포 무복짜리.
수류탄 투척 사라져라. 알겠다.
여기잖아. 왜 왜? 아, 하나 더, 하나 더 들어가면 바로 들어가.
미션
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잘 잡았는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겼네. 이제 엠포에다가 그냥 오토에임 갈리면 무조건 이기죠. 아우! 아, checking하다가 점프하자마자 그냥 다 조사놨어요, 저를. 음, 이래 되는 겁니까? 나이스 샷발. 기가 막히고. 나 입구까지 기가 막혔는데요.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능력만 좋아서 다 잡았을 건데. 스피드. 또 초탄 헤드를 노려보는 만석 선수. 여기다. 어우, 안 맞네. 어우. 여기다. 투신가?
어시스트.
미션 성공.
나이스인걸? 나 방금 엠포 쏘는 방법 알았어. 이거 난사하면 안 돼요. 엠포라고 반동 없다 난사하면 안 돼. 다 안 맞아. 소환 잘했고.
미션 성공.
나이스. 이게 엠포가 그냥 점사로 이렇게 한 발 한 발씩 쏴야지. 나 이제 한 발 한 발씩 쏠 거야. 아, 근데 강하다. 막 쓰는 거 보아하니 헤드샷일 확률이 조금 있어요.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한 삼 초 쉬어요. 던져. 완벽했어.
미션 성공.
폭 때문에 쫄아가지고 롱을 절대 못 나가지요.
블루팀 승리.
같이 간다 나도. 잡았고 침착하게. 아프죠. <laughs> 아, 너무 아팠지. <laughs> 얼마나 아팠으면 그냥 폭탄 자기 앞에서 던지고 가-, 갔을까요? 너무 아팠다는 거죠. Heal pack 나올 때 들어가야 돼요. Heal pack 나올 때.
지금이죠.
Revenge shot. 미션 성공.
그쵸. 지금 딱 타이밍 기가 막혔죠.
블루팀 승리.
아, 자, 이렇게 리뷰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우선 디자인이나 장전, 사운드나 모션 이런 것들 굉장히 세련됐다. 뭔가 총 쏘는 맛이 나네요. 딱. 아.